안녕하세요. 강남미라클 짱공인티비 채널입니다. 강남 펜트하우스와 대형 고급빌라 가격 상승이 계속되고 있는 요즘 서울 강남구의 펜트하우스와 대형 평형 고급빌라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며 초고가 부동산 시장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시세 변동을 넘어선 구조적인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풀이됩니다. 몇 가지 그 핵심적인 이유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압도적인 희소성과 공급 부족 현상입니다. 강남 지역 내에서도 펜트하우스와 대형 평형, 고급 빌라는 전체 주택 재고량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극히 미미합니다. 특히 한강 조망이나 탁월한 입지 조건을 갖춘 최상급 매물은 공급 자체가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극심한 희소성은 수요 대비 공급의 절대적인 부족을 야기하며 가격 상승의 가장 기본적인 동력으로 작용합니다. 두 번째, 최상위 자산가들의 견고한 수요입니다. 강남의 최고급 주거는 국내 고액 자산가들에게 선망의 대상이자 필수적인 자산으로 인식됩니다. 기업 총수, 유명 연예인, 전문직 고소득자, 성공한 스타트업 경영진 등 최상위 계층은 프라이버시 보호, 차별화된 주거 환경, 최고급 커뮤니티 형성 등을 중요하게 고려하며 이러한 요구를 충족시키는 강남의 펜트하우스와 고급 빌라에 대한 선호도가 매우 높습니다. 자산 규모가 큰 이들에게 부동산은 단순한 거주 공간을 넘어섭니다. 세 번째, 안전자산 및 가치 저장 수단 인식 강화 측면입니다. 부동산 시장의 전반적인 침체나 경제 불확실성이 커질 때 최상위 자산가들은 자산을 안전하게 보존하고 장기적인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투자처를 찾습니다. 강남의 핵심 입지에 위치한 최고급 주택은 이러한 조건에 부합하는 대표적인 자산으로 여겨지며 금융시장의 변동성에 영향을 덜 받는 안전자산 또는 가치 저장 수단으로 인식되면서 수요가 더욱 견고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번째, 차별화된 고급화 전략과 프라이빗 서비스입니다. 최근 공급되는 강남의 고급 주택들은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의 고급화 전략을 선보입니다. 세계적인 건축가의 설계, 최고급 수입 마감재 사용, 혁신적인 스마트 홈 시스템, 호텔식 컨시어지 서비스, 입주민 전용 커뮤니티 시설 등 차별화된 요소들이 집약됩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주거의 질을 극대화하고 거주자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며 이는 높은 가격을 정당화하는 요인이 됩니다. 다음으로 강남의 상징성과 인프라 가치입니다. 강남은 대한민국 경제, 교육, 문화의 중심지로서 가지는 상징성과 최상급 인프라는 해당 지역 부동산의 가치를 더욱 공고히 합니다. 우수한 학군, 편리한 교통망, 풍부한 고급 편의시설 및 문화시설 등 강남이 제공하는 최상의 정주 여건은 다른 어떤 지역으로도 대체하기 어려운 강점으로 작용하며 최고급 주택 수요를 지탱하는 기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베블런 효과, 즉 과시 소비 심리입니다. 경제학에서 고가 상품의 가격이 상승함에도 불구하고 수요가 줄어들지 않거나 오히려 증가하는 현상을 의미하는 베블런 효과도 강남의 최고급 주택 시장에서 관찰됩니다. 사회적 성공과 부를 상징하는 지위제의 성격을 가지며 가격이 높을수록 더욱 희소하고 특별하다는 인식이 형성되며 이는 특정 수요층에게 구매 욕구를 자극하는 요인이 됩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요인들이 상호작용하며 다른 독자적인 가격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으며 당분간 이러한 추세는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는 시각이 많습니다. 강남권 부동산은 강남미라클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